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살펴볼 자료, Pool Corporation하고 Micron Technology 이 두 기업에 대한 심층 분석 보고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시장이 좀 주춤하는데도 기관 투자자들한테는 계속 관심을 받는 모양이에요. 당신께서 공유해 주신 이 자료들 보면서 각 기업의 핵심 동력이랄까, 또 투자 관점에서 뭐가 중요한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죠.
네, 맞습니다. 이 분석 자료들이 단지 뭐 주가만 보는 게 아니라 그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 또 장기적인 그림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특히 뭐 워렌 버핏 같은 큰 손들 움직임까지 있다니까 더 흥미롭죠. 당신께서 이 기업들 딱 보실 때 어떤 걸 봐야 할지 핵심 위주로 좀 풀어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Pool Corporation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게 세계 최대 수영장 용품 유통기업이라니, 어우, 규모가 상당하겠는데요?
네, 맞아요.
자료 보니까 제품 종류만 한 20만 개고 영업망도 뭐 13개국에 420개나 된다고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저기 매출의 한 65% 정도가요. 기존 수영장 관리, 그러니까 유지보수에서 꾸준히 나온다는 거예요.
아, 유지 보수요? 신규 설치 말고요?
네. 신규 설치 수요는 뭐 아시다시피 경기에 따라 좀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근데 이미 설치된 수영장이 미국에만 1,000만 개가 넘거든요. 이 수영장들은 계속 관리가 필요하니까 이게 아주 안정적인 거죠.
와, 1,000만 개요? 엄청나네요.
네, 그러니까 뭐랄까 거의 구독 서비스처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계속 나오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하, 그러니까 단순히 물건 한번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관리 수요가 있으니까 그게 강점이군요.
그렇죠.
자료에 보니까 버크셔 해서웨이가 투자를 확 늘렸다는 내용도 있던데 혹시 이런 꾸준한 현금 흐름이나 뭐 낮은 변동성 이런 게 워렌 버핏이 좋아하는 그 경제적 해자랑 관련이 있을까요?
뭐 정확히 보셨습니다. 워렌 버핏 투자는 단순히 그냥 재무제표 숫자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이 회사가 가진 강력한 유통망이라든지 뭐 브랜드 충성도 같은 거, 경쟁자가 쉽게 못 따라오는 그런 경제적 해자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거든요. Pool Corp 경우가 딱 그런 거죠.
아하.
버크셔가 그래서 2025년 1분기에 지분을 무려 144%나 늘렸어요. 한 4억 6,600만 달러 규모로 투자했다는 건데 이건 뭐 이 회사의 장기적인 가치를 아주 강하게 본다는 신호죠.
와, 144%요? 대단하네요. 월가 목표 주가도 382달러면 현재보다 꽤 높고요.
네, 그렇습니다.
재무적으로도 보니까 2024년 매출은 좀 줄었어도 영업이익률은 한 11.6%면 탄탄하고 2025년 주당 순이익, 그 EPS 성장률 예상치도 연 14% 수준이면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자사주 매입 같은 주주 환원도 꾸준하고요.
네, 맞아요.
확실히 Pool Corporation의 그 안정적인 매력이 잘 드러나는 분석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당신께서 만약에 변동성은 좀 적으면서 꾸준히 이렇게 가치를 쌓아가는 그런 투자를 선호하신다면 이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이나 또 버핏의 투자는 한번 눈여겨볼 만합니다.
네, Pool Corporation의 안정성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분석 자료의 다른 한 축이죠. Micron Technology로 넘어가 볼까요?
네, 그러시죠.
세계 3대 메모리 반도체 기업 중 하나인데 분석 자료를 보면 AI 시대를 맞아서 과거랑은 완전 다른 성장 스토리를 쓰고 있다. 이런 분석이 눈에 띄더라고요.
맞습니다. 핵심은 역시 HBM이죠. 고대역폭 메모리.
HBM이요?
네, AI 모델 학습시키고 또 돌리는 데는 기존 메모리로는 어림도 없거든요. 차원이 다른 성능이 필요한데 마이크론이 바로 이 수요의 최전선에 있는 기업 중 하나인 거죠.
아, 그러니까 엔비디아나 AMD 같은 AI 칩 만드는 회사들에 HBM을 공급하면서 직접 수혜를 본다. 이 말씀이시죠?
네, 바로 그겁니다. 특히 그 HBM3 기술력이라든지 또 TSMC와의 협력 같은 게 아주 강력한 경쟁 우위로 작용하고 있고요.
예전에 메모리 반도체 하면 막 사이클 산업이다. 이래서 좀 불안정한 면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고질적이었죠.
근데 자료에서는 그 주기성, 사이클에서 벗어나서 구조적인 성장세에 들어섰다 이렇게 분석하던데 AI 수요가 워낙 세서 기존 패턴을 깨고 있다는 걸까요?
네, 분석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AI하고 또 클라우드 컴퓨팅 확산, 이게 맞물리면서 메모리 수요를 뭐랄까, 과거와는 완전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죠. 비유하자면 AI라는 엄청 빠른 기차가 달리려면 HBM이라는 특수연료가 계속 아주 많이 필요한 거랑 비슷하다고 할까요?
아, 재밌는 비유네요.
이런 구조적인 변화 덕분에 과거처럼 막 심하게 오르내리는 사이클에서 좀 벗어나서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할 거다. 이런 기대감이 아주 큰 겁니다.
실적 전망치 보니까 정말 놀랍던데요. 2025년 예상 매출이 전년 대비 75% 이상 늘고 주당 순이익 EPS는 무려 111% 급증할 거라고요. 와, 성장 속도가 어마어마하네요.
네, 그렇죠. 주가도 그래서 연초 대비 벌써 74%나 올랐고 뭐 앞으로 200달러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예측도 나오고 있고요.
200달러요?
네. 근데 현재 주가 수익 비율 그 PER이 한 9.4배 수준이거든요.
네.
이런 폭발적인 성장 전망이나 또 기술 진입 장벽이 워낙 높다는 걸 생각하면 분석가들은 여전히 매력적인 구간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단순히 뭐 반도체 경기가 좋아서 반짝하는 게 아니라 AI라는 거대한 흐름 변화의 핵심 수혜주다. 이런 관점인 겁니다.
그렇군요.
당신께서 만약 기술주의 높은 성장성에 주목하신다면 이 부분이 아마 가장 중요하게 다가올 겁니다.
들어보니까 정말 Pool Corporation은 그 꾸준한 유지보수 수요 기반의 안정성이 딱 돋보이고 Micron Technology는 AI 시대에 꼭 필요한 기술을 제공하면서 폭발적인 성장을 기대하게 만드네요.
네네.
성격은 정말 다른데 각자 자기 영역에서는 확실한 강점이 있는 기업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당신께서 제공해 주신 이 분석 자료들도 두 기업 모두 명확한 장기 수요 기반, 그리고 경쟁 우위를 딱 갖추고 있다. 이걸 강조하고 있어요.
네.
최근에 시장이 좀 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뭐 워렌 버핏이 풀코프에 투자한 거나 또 마이크론에 대한 시장의 재평가 같은 걸 보면 이 기업들의 진짜 가치가 아직 주가에 다 반영되지 않았을 수도 있다. 이런 걸 시사하는 거죠.
일리 있네요.
네. 그래서 당신의 그 투자 포트폴리오의 안정성과 성장성, 이 두 가지를 좀 균형 있게 담는 관점에서 이 두 기업을 한번 비교 검토해 볼 수 있다. 이게 이 자료들의 핵심 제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과 또 AI 시대 성장 엔진을 단 Micron Technology 이 두 기업의 핵심 내용들을 아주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네, 이 분석들은 두 기업의 상당히 흥미로운 가능성을 잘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당신께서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볼 만한 질문은 아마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그러니까 수영장 유지 보수처럼 예측 가능하고 꾸준한 성장이 주는 매력과 또 AI용 메모리처럼 세상을 바꿀 만한 기술 트렌드에 기반한 폭발적인 성장. 이 둘 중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당신의 투자 철학이나 혹은 미래 전망과 더 잘 맞는 이야기는 과연 어느 쪽일까 하는 질문이죠.